네, 매주 수요일마다 저녁 여덟 시가 되면 우리가 함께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정해서 교회에서 함께 기도합니다. 수요 열방 기도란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함께 협력하고 또 파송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이 되면 여러분들이 함께 나와서 또 말씀을 듣고 그 민족을 올려드리고, 또한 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줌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 날을 기억하고 매주 수요일마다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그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어, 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함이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기를 꿈꾸고 그날을 바라보면서 수요일이 되면 함께 열방을 올려드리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예레미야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건 하나님이 뭐 하셨다라는 거예요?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떤 개인의 생각, 개인의 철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한 거예요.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멸, 남유다의 멸망을 앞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렇게 말씀을 쭉 보면 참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그들은 계속 죄악을 저지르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을 예레미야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그 심판을 알게 될 때 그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그 결국이 어떻게 될 때를 알 때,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가르쳐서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눈물의 선지자. 안 울 수가 없죠. 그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을 예레미야는 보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보여달라고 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뭐하고 계세요? 보여주세요.
아, 목사님 전 본 적이 없는데요. 이걸 보세요. 여기 나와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 눈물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뭐가 나옵니까? 삼박자가 나온대요. 은혜를 받은 사람마다. 세 가지가 나온대요. 뭐가 나올까요? 눈물, 콧물, 침. 그리고 기도를 막 쫙 기도하고 나니까 뭐가 앞에 덜렁덜렁하고 있어. 코도 안 떨어지고. 그런 경험이 다 있으시죠? 없으시면 안 돼요. 아, 그 창피하게 어떻게 해요? 뭘 자랑하는지 오늘 말씀을 봐도 이게 자랑할, 이게 자랑할 일이에요. 내가 그때 눈물과 콧물이 막 흔들흔들 그것도 모르고 막 기도했다고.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 무엇하게 될까요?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절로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 하나님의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은 부요한 자에게 있지 않습니다. 오늘도 말씀해 보면 지혜로운 자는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아라. 다르게 말하면 그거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지 말아라. 지혜로우려고 하지 말고, 용맹하려고 하지 말고, 부하려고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의 기도를 대부분 보면 어떤 기도를 해요? 용맹을 주세요. 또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런 기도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 그 기도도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그거보다는 무엇을요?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자랑하는 자는 이것을 자랑하래. 이것을. 자랑할 게 있으면. 그러니까 정 자랑하고 싶으면 이걸 자랑하래. 뭐예요? 눈물과 콧물 이게 나온 거 이런 걸 자랑하라는 거예요. 이걸 자랑해 보세요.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어느 날 찬양만 부르면 눈물이 나고, 오늘 그 제가 기도 제목과 다 보내드릴 때 예수들 함께 하시네 그 찬양을 보내드렸어요. 고난한 곤, 이 인생길 가운데서, 고단, 고단한 인생길 가운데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그게 자랑인 거예요. 고단한 인생이기 때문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를 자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것을 자랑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무엇을 자랑하라고 말합니까? 나를 아는 것. 바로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게 된 것을 자랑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도 갈라디아 육 장 한번 십사 절 한번 찾아볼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잘 표시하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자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보도록 합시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오늘 바울이 무엇을 자랑한다고 말합니까? 십자가를 자랑. 여러분, 지금이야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말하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십자가는요 결코 자랑할 게 안 되는 거예요. 왜? 가장 큰 죄를 진 사람, 가장 저주받은 사람이 지고 가는 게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는 예수님이 그들이 보는 앞에서 메시아라고 하는데 아무런 힘이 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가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그들은 메시아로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유대인들 가운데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가운데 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자랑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것을 바울은 무엇하고 있다고 말합니까? 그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빌립보서에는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무엇으로 여겼다고 말합니까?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 다가 뭐 해야 돼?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야 돼요. 왜 한국교회가 어려운 걸까요? 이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으면 되는데 십자가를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랑하는 게 없는 거예요. 도리어 십자가를 지는 자리에 가면 뭐예요? 아, 그 어려운데 위험한데 어떻게 가려고 합니까? 오늘 우리 교회 지금 카스피 다게스탄으로 나가려고 하는 선교사님 가정이 방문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아이가 셋이 있고 우리 아내 선교사님이 몸이 안 좋고 그 위험한 거기 몸도 안 좋고 아이도 어린데 왜 그곳을 가려고 하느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게 가능하지 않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어떤 부모가 그것을 보낼 때 편하게 보낼 수 있겠어요? 하지만 부모보다, 부모의 사랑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내가 눈물을 머금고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나는 안 가면 나는 안 사랑하는 거냐? 아니, 그렇지 않아요. 내가 그렇게 힘들게 벌은 돈, 이 비 오는 날, 어? 이 비 오는 날 밖에서 만약에 배달을 하고 이 비 오는 날 장사를 하는데 그 벌은 거를 그들을 섬기기 위해서 보낸다. 아니, 그것도 엄청난 사랑이에요. 돈을 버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
그 옛날 어른들이 그죠? 남의 돈 가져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냐고. 근데 그 남의 돈을 힘들게 애써서 가지고 와서 대부분 다 뭘 위해서? 자기를 위해 써야 쓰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대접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거 알지 못한다면 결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에 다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아는 것을 자랑하고, 또한 두 번째 어떤 걸 말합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걸 자랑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나님은 사랑이 계시고, 하나님은 정의를 베푸시고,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는 분다는 것을 깨닫는 자를, 그걸 자랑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은 정의가 있으시고, 하나님은 공의를 베푸신다. 아, 이거는 누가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억울한 일을 안 당하는 사람이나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억울한 일이 없는 사람. 안 아프고 건강하고 내가 마음대로 다 풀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돼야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시편 삼십사 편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라. 와, 하나님을 자랑한대요. 이 시를 언제 쓰는 줄 아세요? 시편 삼십사 편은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유다 땅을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 사울이 끝까지 잡으려고 하니까 이방인 땅, 아비멜렉 땅, 그곳에 도망갔다가 고백한 거예요. 아니, 거기 도망가갖고 자랑할 게 뭐가 있겠어요? 돌아가서 뭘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십니다. 하나님은 공의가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아무 아멘 한 명도 안 했잖아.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십니다. 하나님은 공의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이거 정말, 아니 우리가 아무 일 없을 때 아멘 할 수 있지만 억울하게 감옥에 팔려가서 저 이방인 땅에 미친 척하고 침 흘려갖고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다가 쫓겨나와서 내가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아니, 자랑할 게 뭐 없어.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억울합니다. 분통 터집니다. 이런 게 아니라고요. 여호와를 자랑한대요. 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걸 다윗은 믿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 자신의 힘, 자신의 용맹, 자신의 지혜로움을 자랑해요. 그건 자기 걸 자랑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그분을 뭐 하는 거예요? 자랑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자랑할 때 내가 잘 돼야 되는데 나는 점점 뭐 하고 있어? 어려워지고 있어. 그게 십자가라고. 그 십자가를 내가 비록 어려워져도 그분을 자랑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바울은 뭐라 그래요? 내 연약한 것을 뭐한다?
자랑한다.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이 많아야 될까요? 연약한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연약한 것을. 근데 교회에서 뭐만 자랑하려고 그래요? 연약한 건 말하려고 하지 않죠. 그리고 주일날 나의 복음을 함께 나누는 이유가 뭐예요? 그의 연약함을 듣고 그를 이해하고 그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대단한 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도리어 그것들을 뭐 하지 말래? 자랑하지 말고. 그래서 제가 전에 금요철야 때 말씀드렸죠. 교회 헌금을 할 때 꼭 이름을 쓰시라고. 이름을 안 쓸 땐 있다고. 언제 할 때? 천만 원 헌금할 때 이름 쓰지 말라고. 그 전에 이름 다 쓰고 기도 제목 쓰시라고. 그 조금 드리면서 이름도 안 쓰고, 아니 그러지 마시라고. 또 하나님 감사하라고. 대신에 천만 원 드릴 때는 이름도 쓰지 말고 조용하게 하라고. 아무도 모르게 하라고. 우리 성화자매 그런 날이 올 걸 믿습니다. 아멘 했으니까. 그 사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수준이 다른 거예요. 세상은 자신의 강함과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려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내 연약함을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래. 곤고한 자들이. 우리 지난주에 우리 병민이 청년 나의 복음을 들으면서 우리가 얼마나 다 은혜를 받았어요. 다 은혜 받고 거기서 잘하고 그런 걸 자랑한 게 아니에요. 자신의 모습을 나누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뭐 해야 돼요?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 지혜로워지게 해주세요. 내가 용맹스럽게 해주세요. 내게 부하게 해주세요. 이걸 내가 자랑할 것입니다. 아니, 자랑하지 말라니까. 그 자랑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내가 아는 것만큼 뭐 하라고요? 자랑하라고. 근데 그 자랑이 어디까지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그 자랑이 어디까지요? 저 열방까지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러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어요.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왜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저에게 전하러 하셨습니다. 제가 다가왔습니다. 이게 선교예요. 나는 못 가면 뭐 하면 돼요? 가는 사람들에게 뭐 하면 돼요? 보내주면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앞으로 이 자랑, 이 십자가를 자랑하며 달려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서 고백하겠습니다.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주의 뜻 알게 하소서.